안녕하세요. 오늘은 카네이션 만들기를 해볼 건데 전구를 병렬 연결을 해서 만들 거예요. 일단 요거 에바 선생님 여기 앞뒤에 지그재그로 잘라 놓았는데 요거를 선생님은 빠르게 하려고 두 개를 겹쳐서 자를 건데 친구들은 한 개만 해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한쪽은 뾰족하게 한쪽은 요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끝까지 잘라주세요. 이게 좀 이따가 카네이션 꽃잎이 될 건데 짠짠하게 좁게 하면 더 예쁘고 굵게 해도 굵은 나름의 예쁜 게 있어요. 자기가 스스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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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봅니다. 자, 요렇게 벌써 다 잘랐네요. 자, 요건 잠시 옆에 놔두고 이번에는 아이고 정전기 때문에 덮어요. 자, 요거는 전구를 병렬을 연결을 할 건데 일단 전선을 먼저 연결해 볼게요. 자, 전선에 선생님은 여기 까만색 전선을 네오디뮴 자석에 붙일 건데 요거를 철사 부분이 닿게 해서 돌돌돌 말아서 요렇게 꼬아줍니다. 그런데 요 연결 부위가 잘 끊어질 수 있어서 요 부분에 스티커를 붙일 건데 선생님은 요 물방울 스티커인데 친구들한테 있는 것 중에 작은 스티커를 요렇게 붙여주면 돼요. 자, 그 다음 빨간색에는 요렇게 큰 스티커를 이용해서 여기 올려두고 철사를 안쪽으로 들어오게 한 다음 건전지에 플러스 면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됐지요. 자, 그러면 요거 두 개가 이렇게 만나면 전기가 통할 거고 이렇게 만나면 전기가 안 통해요. 그치? 자, 이렇게 놔두고 여기에 전구를, 자, 요거 두 개를 붙인 다음 전기 잠시 안 통하게 해놓고 여기에 초록색 빨대관을 끼우세요. 쭉 탈출시켜 놓고 빨간색, 까만색 전선이 있는데 여기에 보니까 콧구멍도 있어요. 이렇게 보니까 곰돌이 같기도 하고 로블록스 사람 머리 같기도 하고 뒤집으니까 해골 모양 같기도 하고. 자, 요 콧구멍에 LED 전구를 끼우는데 LED 전구에도 자세히 보니까 다리 길이가 차이가 나요. 하나는 길고 하나는 짧은데 긴 다리를 빨간색 콧구멍에, 짧은 다리를 까만색 콧구멍에 숑 끼워주세요. 자, 내게 잘 들어갔나 검사하는 방법은 요 두 개를 뽀뽀시키는 거예요. 금속끼리 뽀뽀를 딱 했더니 어머, 불빛이 반짝반짝 잘 들어오네요. 자, 이렇게 잠깐 놔두고 이 상태에서 한 개 더 병렬 연결이라서 똑같이 긴 다리를 빨간색 쪽에 요 잠시 누워있어라. 여기에 긴 다리를 요쪽 구멍에, 짧은 다리를, 그러니까 여기도 같이 불이 들어와요. 자, 깊이 깊이 숑숑숑숑 끼웠더니 깊이 깊이 끼웠더니 어머, 불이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밑에 전선 다리들이 자기들끼리 막 부딪히면 전기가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래서 요쪽 빨간 다리들은 빨간 다리끼리 요쪽으로 자기들끼리 합체해서 자기들끼리 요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까만색 다리는 까만색 다리끼리 자기들끼리 꼬아서 요렇게 접어주세요. 서로 방해받지 않게. 그러면 불이 접촉도 잘 되기도 하고 이렇게 이렇게 당겨도 빠지지도 않아요. 이렇게 한 다음 안에 들어가서 잠시 보호해주기. 자, 이렇게 한 다음 이번에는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양면 테이프를 여기에다가 선생님은 손으로 이렇게 찢을게요. 이렇게 찢어서 요거 얘를 가려주면 불이 안 보이니까 요 밑에다가 이렇게 붙이고 건전지 아까우니까 우리 이렇게 뒤집어 놓을까요? 전기 안 통하게. 이렇게 한 다음 아까 잘라 놓았던 카네이션 꽃잎들을 요 꼭지 부분이 여기에 닿게 하는 게 예뻐요. 깊이 들어가면 너무 안 예쁘잖아, 그치? 많이 갈 건데. 이렇게 붙이고 자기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촘촘하게 많이 붙일 건데 요렇게 촘촘하게 붙였더니 선생님 더 이상 붙일 자리가 없어요. 아니지, 테이프를 더 붙여야지. 자, 이렇게 해서 테이프가 있던 자리에 똑같이 한 번 더 요렇게 감아주고 또 똑같이 똥또동똥 계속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은 지금 3겹, 4겹 붙였는데 그동안 이렇게 밑에 부분으로 튀어나오지 않는 게 더 예뻐요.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여기에 닿도록 요렇게 요렇게, 자, 요렇게 다 붙여주고 이제 적당히 풍성하게 잘 되었네요. 자, 요 정도 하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됐으면 이제 초록색 톱니바퀴 부분이 위로 가게 해서 요거를 붙일 건데 껍질을 샥 떼서 껍질을 떼고 톱니가 위로 가게 요렇게 감싸주는 거예요. 이렇게 감싸주면 어머나, 정말 예쁜 카네이션이 만들어졌지요. 자, 이렇게 한 다음 우리 실험 재료에 보면 이렇게 백업이 있는데 선생님이 백업에 한쪽 부분을 잘라 놓았어요. 그지? 잘라 놓은 이쪽으로 얘를 전선을 살짝 빼고 이렇게 끼워주는 거예요. 그러면 꼬리가 나오겠네. 선생님 여기 눈, 코, 입을 그렸어요. 어머, 이 병아리의 꼬리를 뽀뽀를 시키면 여기에서 불빛이 반짝반짝하는 카네이션이 만들어지는데 꽃잎을 좀 더 넓게 펼칠수록 더 예뻐요. 아이고. 자, 꽃잎을 더 예쁘게 펼쳐주면 불빛이 반짝반짝하면서 예쁜 카네이션이 만들어졌네요. 선생님은 리본을 한 개 더 붙여볼게요. 리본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꼭지를 떼서 여기에 자, 이렇게 붙여주면 나만의 예쁜 카네이션이 만들어졌어요. 자, 이렇게 해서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감사한 마음을 전해보도록 해요.